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조 선지자 제18장 씨름하던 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야곱의 생애를 정리해 볼까요? 야망의 세월. 태어나면서 발뒤꿈치를 붙잡고 배고픈 형의 허기를 포착해서 그 순간 장자권을 사고 눈먼 아버지를 속여서 마침내는 축복을 받으려고 했던 그 야망의 세월. 그로 인해 도망갈 수밖에 없었던 절망의 세월. 밧단 아람에서의 20년 세월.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야곱에게 베델에 나타나셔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 주셨고, 바로 그런 야곱의 타향살이 생활 동안 여인들의 경쟁 때문에 나타난 결과 일이지만은 내 아내를 통해 사도행전 8장 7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의 조상 12조상을 얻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귀향길에 나섭니다. 여러분, 야곱이 왜 20년 동안 밧단 아람에 있었다고요? 지난 시간 말씀드렸죠. 단지 아내를 얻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단지 자식들을 얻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단지 품삯 때문이 아닙니다. 돌아가면 거기 누가 있기 때문인가요? 에서가 있기 때문이죠. 20년간 야곱을 붙잡고 있던 내적 갈등, 야곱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공포, 불안. 여러분, 프로이트라고 하는 유명한 정신 의학자가 인간을 지배하는 것이 근본적으로 불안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인간의 욕망이 원초아가 이렇게 충족되지 않은 갈등, 이런 것들이 인간을 불안하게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야곱은 그 죄의식이 가져오는 불안으로 20년 세월을 보냈습니다. 귀향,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말은 야곱 입장에서는 뭔가요? 에서를 만나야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말 그대로 회피하며 문제를 직면하지 못하고 피해오며 살아왔던 20년 세월이 지나서도 마침내 돌아가려면 그 문제를 바로 만나야 됩니다. 직면해야 합니다. 동시에 여기서 뭐라 할 수 있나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있을지라도 여전히 인간 관계는 남아서 야곱을 괴롭히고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죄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을 주셨지만 그 갈등이 있었던 당사자인 에서는 여전히 남아 있으니까요. 그것이 야곱을 힘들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돌아갑니다. 이 고향의 힘이 참 무섭죠? 돌아가 봐야 그를 미워하고 싸울 수밖에 없는 에서가 남아 있는데도 차마 떨쳐버리지 못하고 또 돌아갑니다. 참 이상하죠? 그냥 세상 나가 살면 될 텐데 그렇게 돌아와서 싸우면서도 교회는 꼭 나가야 하고 나오는 분들이 있죠. 고향은 그렇게 무섭게 우리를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태, 우리의 근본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야말로 회귀 본능을 자극해주는 힘이 있죠. 야곱은 그런 모든 불안을 안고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불안하죠. 누가 함께 해줬으면 좋겠죠. 이런 야곱의 마음을 알기라도 하듯 하나님의 천사가 그를 옹위합니다. 창세기 32장 1, 2절 야곱이 그 길을 진행하더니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불안한 야곱을 위로라도 하듯 하나님의 군대가 그를 옹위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의 생애를 셋으로 나누면 뭐라고요? 이제 악망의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오면서 이제 에서를 직면해야 되는데 그의 삶을 짓누르는 그 짙은 인간관계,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 하나님을 섬기는 야곱이 준비할 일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와, 여기서 뭘 알 수 있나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람 때문에 힘들어지는데 그 사람 때문에 힘들어진 우리의 삶을 궁극적으로 해결하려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야곱의 모습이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거지요.
예, 야곱이 갑니다. 야곱이 귀향한다는 소식을 듣고 에서가 옵니다. 그런데 뭐라고 오나요? 여러분, 그런데 야곱이 이렇게 돌아오면서 에서를 만날 생각하는데 여전히 야곱은 아주 본능적으로 전략이 이렇게 떠오르는 인물입니다. 예, 그래서 맨 먼저 말을 보내요. 어떤 말을 보내는가 볼까요? 32장 4절입니다. 3절부터 읽겠습니다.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사자들을 자기보다 앞서 보내며 그들에게 부탁하여 가로되, 메신저들을 보낸 겁니다. 그리고 뭐라 하라 했는가 하면 가로되 너희는 이같이 내 주 에서에게 고하라. 주의 종 야곱이 말하기를. 여러분, 언제부터 야곱이 에서를 주라고 불렀습니까? 자기가 언제부터 에서의 종 되었다고 생각했습니까? 돌아오면서 이 사자들을 보내서 내 형 에서 만나거든 주의 종 야곱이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에서가 이 말을 들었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 가 있는 그 세월 동안 에서는 축복 빼앗기고 원래 생활대로 들사람이 되어 거칠게 살았겠죠. 어느 날 동생이 돌아온다는 소식이 들리는데 사자가 와서 말하기를 내 주의 종 야곱이라고 하더이다 라고 말을 듣습니다. 여러분, 에서가 야곱의 이 말을 들었을 때, 오, 내 동생 많이 변했네 하고 감동받았을까요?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에서가 이 자식 장난하나? 그랬을까요? 아마 후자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는가 보십시오. 그렇게 말하면서 또 야곱이 또 한 말이 있습니다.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사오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고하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더라 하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요? 잘 보세요. 야곱이 이 종들에게 시킨 말이 뭔가 보세요. 나 재산 많이 있습니다. 나 받아주면 이 재산 당신 줄 수 있습니다. 선물 드릴게요. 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에서가 이 말 듣고 어떻게 했나요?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가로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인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여러분, 에서가 400인을 왜 거느리고 왔을까요? 주의 종 야곱 자식이 나한테 잘해주면 내가 선물 줄 수 있습니다. 하. 말 보내고 뭐 선물 보내고요. 여러분, 그 속임 당한 분노가 그 말 몇 마디로 뭐 물건 몇 가지로 풀어질 리가 없죠. 그리고 달려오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야곱이 답답해집니다. 네, 두렵지요. 그 소식을 듣자마자 7절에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종자와 양과 소와 약대를 두 떼로 나누고 가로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여러분, 이 소식이 들리자마자 400명이 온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야곱은 곧바로 두 떼로 이 떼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쪽을 치든 이쪽을 치든 한쪽은 반쪽이라도 살자, 그런 뜻입니다. <laughs> 여러분, 근데 성경 보세요. 그렇게 해놓고 9절에 야곱이 또 가로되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친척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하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순서를 잘 보세요. 그런 소식 듣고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하여 가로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야곱은 두 떼로 나눠놓고 또 가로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본능적으로 살궁리 해놓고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예, 어쩌면 이렇게도 정확하게 우리 인간들의 모습을 야곱이 나타내주고 있습니까? 살궁리 다 하는 거죠. 말도 통하지 않고 선물도 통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놓고 반쪽이라도 살겠다고 해놓고 야곱이 이제는 방법이 없죠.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드디어 야곱은 모두를 그렇게 해놓고 홀로 남습니다. 창세기 32장 24절이죠. 성경에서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야곱이 홀로 남았더니. 예, 결국 자기 때문에 시작된 일이거든요. 여기 12 아들과 내 아내와 이 떼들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에서에게 해를 당해야 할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결국 자기 죄 때문에, 자기 때문이죠. 결국은 자기가 해결해야 되는 거죠. 다 보내고 얍복 강가에 홀로 남았습니다. 신 앞에 단독자.
외롭죠. 그러나 자기 문제 하나님과 함께 해결해야 합니다. 그날 야곱이 씨름하고 고민합니다. 그날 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야곱이 씨름하고 고민합니다. 여기 부저 선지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야곱이 씨름하고 고민하던 밤에 겪은 경험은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할 시련을 나타낸다. 무슨 뜻인가요? 바로 이 표현에서 예레미야 30장 5절 7절에 나오는 그 유명한 야곱의 환난이라는 표현이 이어지게 되죠. 사람은 자기 죄의 문제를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는 없죠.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해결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홀로 기도합니다. 그때 한 천사가 나타납니다. 여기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여러분이 야곱이 씨름했던 이 천사가, 이 사람이 누구인가요? 야곱은 모릅니다. 그 사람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이 환도뼈를 치매. 여러분, 야곱이 어떤 사람이 오니까 야곱이 아주 혼신의 힘을 다해 싸웁니다. 이유는 아마도 에서가 보낸 자객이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비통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던 야곱에게, 홀로 기도하는 야곱에게 나타난 이 한밤중에 어떤 사람. 그런 힘을 다해 싸웁니다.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이 몸부림치면서 싸워 이기죠. 너무도 강하게 매달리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야곱의 환도뼈를 칩니다. 야곱이 절죠. 그러면서도 놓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가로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요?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상대방이 야곱의 환도뼈를 치는 순간 야곱은 그 순간 그 상대가 누구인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여기 부조와 선지자 197쪽에 보면 그때 그 이상한 사람이 그의 손가락을 야곱의 환도뼈에 대자 그가 곧 절게 되었다. 그리하여 야곱은 이제 그가 더불어 싸우는 상대자가 누구인지를 분별하게 되었다. 그는 자기가 하늘의 사자와 씨름하고 있었음을 알게 되었으며 이것이 바로 그가 거의 초인간적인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승리를 얻지 못한 원인임을 알게 되었다. 환도뼈를 절게되는 순간, 위골되는 순간 상대방이 누구인지를 알게 된 것입니다. 예? 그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이 보낸 자객이 아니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97쪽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언약의 천사이신 그리스도였습니다. 호세아 12장 3절 4절 5절에 보면 바로 야곱이 씨름하던 상대방이 언약의 천사였음이 성경에서 확인되지요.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이때 야곱이 이 사람이 가게 하자고 말하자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와, 야곱이 하나님 꽉 붙잡고 주님을 붙잡고 뭐 자기 의지를 가지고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나 용서해 주세요. 뭐 하나님 내가 안 놓습니다. 뭐 이런 강한 자기 의지를 이야기하는 것인가? 여러분, 야곱은 자기 환도뼈가 위골되는 그 순간 상대방이 누구인지를 알아보게 되었고요. 상대방이 누구인지를 알아보게 되는 순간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말을 하게 되는 이 순간은 야곱이 자기 의지로 하나님의 의지를 꺾겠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합니다. 철야기도 혹은 새벽기도를 하면서 야곱의 밤이라고 붙여놓고 오늘 밤 하나님이 축복할 때까지 기도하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의지를 강조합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하는 야곱의 이 말은 야곱이 자기의 의지로 하나님의 의지를 꺾겠다고 하는 표현이 아니고요. 이 말은 주님, 저 지금까지 온갖 계획 다 세우고 살아왔는데요. 형 속였고 아버지 속였고 지금은 20년 동안 외삼촌 집에 살다가 다 이러고 살아왔는데 딱 그러고 다시 20년 만에 돌아왔는데도 형 에서가 이렇게 나오는 걸 보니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이 나를 받아주신다고 하는 보증을 주셔야만이 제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저 아무것도 아닙니다. I am nothing.
You are everything. I'm nobody. You are everybody. Without you, 당신이 없으면 I'm nothing. 이 말은 지금 야곱이 자기의 의지를 피력하는 말이 아니고요. 자기의 의지를 다 내려놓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변화시키겠다는 말이 아니고요. 내가 다 바뀌었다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부조와 선지자 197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 말이 자만하고 외람된 자신감에서 나왔다면 야곱은 즉시 죽임을 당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의 신념은 자기 자신의 무가치함을 고백하면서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사람이 보여주는 그런 확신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예, 야곱은 이 순간 완전히 변했습니다. 더 이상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꾀로 살겠다고 계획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바뀐 것이지요. 그 사람이 그에게 묻습니다. 네 이름이 뭐냐? 그가 가로되 야곱이니이다. 자기 이름을 고백하는 순간 자기 전 존재를 그대로 다 드러낸 거죠. 그때 주님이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라. 야곱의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존재가 바뀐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예, 그는 더 이상 그에게 그의 삶과 그의 인격을 그대로 드러내주는 이름이 아니라, 예, 그가 용서받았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님을 본 자라고 하는 뜻의, 하나님을 이긴 자라는 뜻의 이스라엘로 바뀐 겁니다. 197쪽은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속임수로 장자의 명분을 빼앗은 죄가 이제 그의 앞에 분명하게 드러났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이 정하신 시간에 당신이 정하신 방법으로 이루실 그것을 자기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고자 하였다. 그가 용서받았다는 증거로 그의 이름이 그가 범한 죄를 생각나게 하는 이름으로부터 그의 승리를 기념하는 이름으로 바뀌었다. 그랬습니다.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30절 보세요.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여러분 성경 읽어보세요. 성경에서 해가 돋았다는 표현이 많지 않습니다. 특별히 구약에는 해가 돋았다는 표현이 창세기 19장에 소돔성 멸망시킬 때 해가 돋았다는 표현 한번 나오고 또 여기 한번 나옵니다.
많은 유대인 랍비들이 여기 창세기 32장 31절에 해가 돋았다는 이 해돋음에 대해서 많은 주석을 의미를 부여합니다. 여하튼 어떤 의미가 되었든지 간에 더 이상 야곱으로서 맞이하는 해돋음이 아닌 거지요. 이스라엘로서 맞이하는 해돋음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그야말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시작되는 해돋음입니다. 그 이전 한밤중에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날 이 아침의 해돋음은 야곱에게는 완전한 새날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야곱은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서 에서를 만나러 나가죠. 에서를 만났습니다. 33장 두 형제가 만납니다. 어깨를 어긋맞고 피차 울죠. 에서가 왜 이렇게 바뀐 겁니까? 여러분, 야곱이 씨름하던 그날 밤 하나님께서 누구도 변화시킨 겁니까? 에서를 변화시킨 거죠. 부조와 선지자 198쪽입니다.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는 동안 다른 하늘의 사자가 에서에게 파송되었다. 에서는 꿈속에서 아버지의 집을 떠나 20년 동안 방랑하는 그의 아우를 보았다. 두 형제가 만납니다. 서로 어깨를 어긋맡기고 뜨겁게 웁니다. 그리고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33장 10절. 야곱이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형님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청컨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예물을 주는 거죠. 형이 사양합니다. 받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야곱이 하는 말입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브니엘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요? 브니엘이라는 말이 하나님의 얼굴이에요. 히브리어로 파님이란 말이 얼굴입니다. 엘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브니엘이라는 말이 하나님의 얼굴인데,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했던 그 장소를 브니엘이라고 했는데 이제 형을 만난 다음에 형을 가리켜 뭐라고 말하나요? 내가 형님의 얼굴을, 형님을 만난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다고. 이 하나님의 얼굴이 브니엘입니다. 그러므로 브니엘의 완성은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주님과 씨름할 때 바로 그 장소뿐만이 아니고요. 야곱이 에서를 만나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표현하는 바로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브니엘입니다.
살면서 우리를 괴롭히는 수많은 인간들이 있죠. 우리는 사람에게 상처받고 그 인간 생각하면 소름이 돋고 그 인간 떠오르면 분노가 치밀고 내 심장이 벌렁거리고 내 인생이 힘들게 했던 어떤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우리 모두에게 그런 사람이 우리 생을 지배하고 짓누를 때 베델의 경험, 얍복강가의 경험, 거기서 주님과 씨름하는 경험을 통해 주님을 만나고 그래서 마침내 그 에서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로 바뀌었던 브니엘의 경험, 그것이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진다면 그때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에서 진정으로 앙망의 삶이 시작되는 것이겠죠. 야망의 세월이 지나갔습니다. 절망의 세월이 지나갔습니다. 에서가 하나님의 얼굴로 보이는 이 순간부터, 아니 정확히는 얍복 강가에서 언약의 천사를 만나 이스라엘로 바뀌는 그 순간부터 야곱에게는 앙망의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똑같은 경험을 주시게 되기를 소망해 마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